반갑습니다. 유재수입니다. 75년 2월 19일 날 제가 예천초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1975년. 그리고 이제 어쩌다 보니까 여기까지 동창회장을 맡았는데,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하신 권우진 고모님을 비롯하여 수많은 선배님들이 닦아놓은 역량, 그리고 2만 7천여 동문, 그리고 120년에 가까운 세월의 역사를 가진 명문 예천초등학교의 총동창회장으로서 미력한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도와주신다면은 임기 2년 동안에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침체되었던 여러 가지 우리 동문의 행사나 그리고 명문 예천초등학교의 위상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노력할 것이니 부디 잘 돌봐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왕좌왕했던 부회장님을 비롯하여 심판위원장님 그리고 경기위원장님, 사무국 부회장 등 직원들은 전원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부 다 우리 부회장들, 사무국, 그 다음에 이제 각기별 회장님들 참석하셨죠? 자, 심판위원장님 그리고 경기위원장님 두 분 더 앞에 나오시고, 자, 상임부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고, 자, 전부 다. 백국장님 옆으로 서시고, 막내 옆으로 서시고, 막내 잘생겼는데 마스크 한번 벗어보죠. 자, 우리 막내를 위해서 박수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